바울이 흥분한 유대 군중들 앞에서 이방인 선교, 그리고 자신이 이방인의 사도가 된 정당함에 대하여서 설명을 합니다. 나는 본래 유대인 입장에 서서 복음을 배척하고 성도들을 핍박했던 사람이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 내 삶이 그분을 위한 삶으로 변화되었다. 바울은 기적적인 체험을 간증하여 호소력 있는 변론을 이루어갑니다. 바울이 유대인들의 호응을 얻기 위해 강조한 것은 자신이 유대인 당신들과 다를 것 없는 똑같은 사람이다, 이 부분을 강조합니다. 이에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친숙한 히브리 방언으로 말을 하였고, 자신이 유대인의 혈통에서 태어난 자이고 어려서부터 정통 유대교에서 교육을 받았다는 것을 밝힙니다. 그리고 자신이 유대교에 대한 열정으로 복음을 핍박하였던 자라는 사실을 또 강조하지요. 지금 당신들이 느끼는 감정을 나도 느꼈고 예수에 대한 감정을 나도 똑같이 느꼈던 자였다. 이것을 유대인들에게 확인시켜 주는 거죠. 그는 히브리인 중에서도 히브리인이었습니다. 순수한 혈통의 유대인이었고 히브리 전통 속에서 양육된 유대인이었습니다. 또 유대인 가운데서도 바리새파에 속했고요. 조상으로 따지면 초대 이스라엘 왕을 배출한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랑할 만한 가문의 사람이었습니다. 게다가 그의 학문적 배경을 보면 매우 화려하기까지 합니다. 그는 길리기아 다소 출신이었는데, 다소하면 당시 헬라에서도 대학의 도시로 유명한 곳입니다. 그곳에서 헬라의 학문을 공부한 거죠. 게다가 바울이 자라면서 예루살렘에서 성장할 때 가말리엘 문하에서 율법을 공부했습니다. 가말리엘은 당시 바리새파의 양대 산맥을 이루던 학파 중 힐렐 학파의 최고 율법 교사였습니다. 그 밑에서 수학을 한 바울 역시 이미 당대 최고의 율법 교사였다고 봐도 무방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 속주민으로서는 여간에서 얻기 어려운 로마의 시민권을 나면서부터 가졌습니다. 사람들은 궁금하고 의아해했겠죠. 아니, 그렇게 유대교에 열정을 쏟아붓던 사람이, 대단한 배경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지금은 왜 예수에 대해서 증거하는 사람이 되어버린 거야? 이게 궁금하겠지요. 이에 바울은 유대교에 철저했던 자신이 왜 지금과 같이 이렇게 변하게 되었는가를 설명합니다.
첫째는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의 체험 때문이었음을 밝히죠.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변했다는 사실을 간증하여 자신의 영적인 변화를 크게 부각시킵니다. 둘째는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았던 체험을 간증합니다. 이방인 선교에 대한 사명이 바울 자신이 원해서 내가 하겠습니다 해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로 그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이와 같은 설명들을 통해서 자신의 사명인 이방 선교와 자기 행동의 정당함을 증명하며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뜻이었노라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 바울의 모습은 상당한 스펙을 쌓은 인물입니다. 금수저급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무언가 위대한 일을 이룰 것만 같은 스펙과 그의 주변 환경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의 관심과 부러움을 받을 만한 인물이었어요. 그런 그가 한 일이 무엇입니까? 고작 사람을 죽이는 일을 했어요. 무죄한 그리스도인들을 죽이는 일이었습니다. 그럼 이 사실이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좋은 가문, 좋은 대학이 좋은 사람을 만드는 것이 결코 아니더라는 거예요. 오늘날 사회의 문제점은 아이를 키우는 부모들이 공부만 잘하고 좋은 대학만 들어가면 모범생이고 문제가 없는 것으로 여기더라는 겁니다. 그로 인해 좋은 대학 나오고 좋은 자리에 앉아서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사회적으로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을 보면 대개가 좋은 가문을, 가문을 자랑하는 자들이에요. 좋은 대학을 나온 사람들이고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회적으로 큰 죄를 저지르, 저지르더라는 거예요. 문제를 일으키더라는 거예요. 좋은 가문, 좋은 학벌이 중요한 것이 아니더라는 거지요. 사람 자체가 거듭나는 게 중요합니다. 그 사람, 그 영혼에 바른 신앙이 들어가고 바른 정신이 박히는 것, 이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더라는 사실이지요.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선민이었습니다. 그 선민이 거듭나지를 못하니까 무슨 일을 하게 됩니까? 마귀가 하는 일을 따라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냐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세례 요한은 유대인들에게 아브라함을 자기들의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면서 유대인들의 자존심을 그냥 깔아뭉개 버렸습니다. 가문과 학벌로 참 신앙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없는 종교적 열심은, 열심은 그게 크면 클수록 해악이 되더라는 것이지요.
바울은 과거 유대교에 대한 열심이 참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열심이 특심이었다고 표현을 하고 있지요. 그는 다른 어떤 유대인보다 더 열성적으로 조상의 유전을 지켜왔고 그것을 긍지로 알았고 적극적으로 자신의 종교를 보존하고 전파하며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유대교에 대한 일이라면 발벗고 나서서 처리하고 유대교를 위해서라면 목숨도 아끼지 않고 자신의 목숨도 아끼지, 아깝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을 잡기 위해서 먼 이방 땅까지 자원하여서 갔던 것이지요. 그런데 그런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는 그에게 구원이 없었더라는 것입니다. 그의 종교적 열심이 그에게 아무런 유익을 가져다 주지 못했습니다. 종교에 대한 열심을 낼수록 그는 더 황폐해져 갔을 뿐이고 다른 사람에게도 해를 끼치는 존재일 뿐이었습니다. 무엇입니까? 종교적 열심만으로는 구원에 이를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아무리 탁월한 종교적 열심이라 할지라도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종교적 열심은 천국 티켓이 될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 예수님이 없는 종교적 열심은 그 정도가 크면 클수록 하나님과 다른 사람에게 해만 끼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에 대해 가장 열성적이며 모범적인 종교인이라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그의 열심은 사실 가장 무익하고 심지어는 가장 악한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열심도 때로는 무익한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배제된 나의 열심은 하나님과 자신과 다른 사람에게 해만 끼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면 그렇게 됩니다. 자기 만족을 위해, 자기 영광을 위해 열심을 내면 그렇게 되더라는 겁니다. 이 사실을 통해 나 자신을 볼 때 나의 종교적 열심의 실체가 무엇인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과연 그 열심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한 것인가? 혹시 자기 중심적이고 자기 만족을 위한 신앙생활은 아니었는가? 이것을 우리가 명확하게 따져보아야 하더라는 것입니다. 잘못된 방향이 이게 진리인 줄 알고 계속 가면은요, 자기 자신은 황폐해져 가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주변 사람들을 너무나 괴롭게 하는 거예요.
타인의 눈을 의식한 신앙생활은 순수함에서 벗어난 모습이지요. 불순물이 가득 들어간 모습이지요. 물론 배려와 덕을 세우기 위해서 타인의 눈은 의식해야 할 필요는 있겠지요. 그렇지만 타인을 의식하며 신앙적인 모습을 나타내려 한다면 신앙생활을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하나님께 칭찬받기 위함이 아니지요. 사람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기 위해서는 종교적 열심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미 우리는 이 땅에서 상을 다 받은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해서 천국에 간다 할지라도 거기서 받을 상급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가? 칠 절은 매우 중요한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하늘로서 내리비추는 빛으로 인해 쓰러져 땅에 엎드러졌어요. 그러자 그때 비로소 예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희한한 것은요, 거기 함께 있던 사람들도 그 빛을 보기는 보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어요. 그 사람들 가운데 오직 사도 바울만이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자, 이 모습이 무엇을 말해주는 것인가? 하나님의 음성은 아무나 듣는 것이 아니더라는 거죠. 우리가 성경을 읽고 성경을 듣고 설교를 듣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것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내 육신이 어느 자리에 있는가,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바로 우리의 마음이에요. 내가 어떠한 마음으로 말씀 앞에 있는가, 내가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하나님 앞에 있는가, 이게 중요하더라는 사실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마음에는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청각적인 소리는 듣고 있지만 그 소리가 마음에 들리지 않아요. 바울은 그동안 수차례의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가 붙잡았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에 의해서 그들이 죽어가면서 바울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스데반이 복음을 전하는 현장에 바울이 함께 있었습니다. 복음을 다 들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게 들려지지 않는 거예요. 복음이 그에게 생명의 말씀으로 다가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때 사도 바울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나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다. 나는 신앙생활 정말 제대로 하고 있다. 여기 모이는 모든 사람 가운데에 나만한 열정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해. 이런 마음을 품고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자리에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렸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 속에 없을 때에는 아무리 복음을 들어도 내 안에서 그게 살아 역사하는 말씀이 되지를 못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나의 공로를 붙들고 있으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은혜로 다가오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분 앞에 겸손한 자에게 그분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아야겠다, 이런 마음가짐, 이런 의식, 뭐 한편으로는 그래야 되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의 어떤 이익과 유익을 위한 거예요. 우리는 은혜조차도 하나님께 거저받은 선물이고 그걸 감사하면서 이렇게 하기보다는 은혜마저도 내가 누릴 어떤 전유물이고 신앙의 어떤 이런 부분으로 이것을 타락시켜 버릴 때가 참 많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이전에 우리는 이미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사람들과 하나님 앞에 내세워왔고 내세우려 하는 그 모든 것들을 치워버려야 돼요. 죄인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엎드려져야 됩니다. 이 상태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야 돼요. 이 준비가 이미 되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엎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있어야 하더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뭔가 도움이 되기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이에요. 두렵고 떨림으로 듣고 보아야 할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말씀이라는 하나님 앞에 나의 체면, 공로, 자랑을 가지고 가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지 않겠습니다라고 선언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말씀 앞에 설 때에 뭐 집사, 권사, 장로, 목사 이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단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한 영혼으로 내가 나아가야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예배 드릴 때, 하나님 말씀 앞에 있을 때 겸손해지시기 바랍니다. 겸손히 예배 드리세요. 위엄 있고 근엄한 척 하지 마시고, 감정을 속이고 사람을 속이고 하나님을 속이려 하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를 하나님께 내보이세요. 주변 사람 의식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상태와 마음을 하나님께 쏟아내세요.
예배는 차가워서는 안 됩니다. 기쁨과 슬픔이 하나님 앞에서 표현되어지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로 나아가는 시간이 바로 이 예배의 자리인데 아무런 표정 없이 그냥 앉아있는 거, 이거, 이게 더 이상한 거잖아요. 그만큼 우리는 의무감으로 예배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을 때가 많더라는 거죠. 그 어떤 감정도 표출하지 않고 주위 사람을 의식했고 자존심 세우고 권위를 잃지 않으려는 나름의 넘지 말아야 할 선을 긋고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을 때가 참 많았더라는 겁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런 일이 자꾸 일어나다 보니까 이제는 찬양을 할 때나 말씀을 들을 때나 기도를 할 때나 내 감정을 하나님 앞에 드러내 보이는 것이 너무나 어색해져 버렸습니다. 저도 그래요. 저도 그렇더라고요. 예전에 회중석에 앉아서 예배를 드릴 때는 찬양하다가 그 찬양 가사가 이 감동이 되면 그냥 눈물 흘리고 또 그 찬양의 힘을 얻으면 그냥 박수 치면서 막 어떻게 뭐 들썩들썩 뭐 신명나게 이렇게 찬양을 했습니다. 말씀을 듣다가 고통스러우면 흐느껴 울었어요. 남들은 기도 시간에 주여 주여 하면서 기도하는데 마음이 너무나 복받쳐 올라서 그 어떤 말도 하지 못하고 아이와 같이 입을 쩍 벌리고 눈물 흘리고 콧물 흘리면서 누가 봐도 괜찮은 거예요. 그냥 이 온몸에 콧물이 흘려 범벅이 되어도 그냥 아 하면서 때론 비명을 지르고 고통의 신음을 내뱉으면서 그렇게 기도로 나갔어요. 그런데 어느새 저에게 그런 모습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신앙이 마치 냉동고에 들어가 얼어버린 것만 같은 거죠. 하나님과 나 사이에 껴들어서는 안 될 것이 껴들어 버렸습니다. 체면, 자존심, 권위의식, 죄악 등이 껴들어서 예배를 예배답게, 하나님과의 교제를 교제답게 하지 못하게 하고 있더라는 거죠. 예배를 하나의 행사로 그냥 전락시켜 버렸습니다. 예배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고 내 인생의 문제와 죄의 문제에 대한 해답을 얻었다는 이 시원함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죄로 뒤범벅이 되어 있는 내 모습을 발견해냈다는 이 감사함보다는 아, 오늘 또 내가 예배 빼먹지 않고 그냥 지켰네, 이 안도감과 종교적 열심이 그 자리를 대신 차지해 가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갈 때요, 아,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요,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고 처음과 나중 되시고 천지를 창조하시고 만물의 주인 되시고 등등등등 이런 미사여구 이거 붙이지 마시고요, 그냥 아빠 해보세요. 마치 내가 어린 아이로 돌아간 것처럼 하나님께 아빠 하면서 여러분의 마음을 쏟아내 보세요. 나는 내가 어른인 것 같지만 하나님 보실 때 아직도 우리 어린아이예요. 성인이 되고 결혼을 해서 가정을 책임지고 강한 아빠가 강한 엄마가 되어야 했기 때문에 강한 척, 있는 척, 괜찮은 척 해왔잖아요. 기댈 언덕 없이 버텨왔기 때문에 어느새 어른으로만 존재하는 내가 되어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나에게 아빠가 되십니다. 기댈 언덕이 되세요. 내가 백발이 되어도 아빠 하면서 기댈 수 있는 분이 유일한 우리 하나님이시에요. 하나님 앞에서 어른인 척, 강한 척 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린아이처럼 해맑고 순수하게 하나님 품으로 파고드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자신의 회심 사건을 간증하면서 유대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섭리에 순종함으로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이방인 선교에 동참할 것을 강조합니다. 바울의 이러한 간증을 유대인들이 경청하여 듣는 듯 했어요. 처음에는 호소력을 가지고 유대인들의 마음에 이게 파고들었지만은 이들은 이방인 선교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민족적 편견에 여전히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마음이 완악한 유대인들은 결국 바울의 간증과 호소를 배척하고 다시 소동을 일으킵니다. 이들이 바울의 말을 배척한 이유는 유대인들이 민족적 편견과 선민의식에 찌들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바울이 이방인도 유대인과 같이 동등하게 믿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어 이거 신성모독이다, 이거 유대 민족에 대한 모욕이다, 이렇게 여겨버리는 거예요. 이에 바울을 죽이자고 다시 부르짖기 시작한 겁니다. 이에 히브리 방언을 모르는 로마의 천부장은 무리가 이 소동을 일으킨 자초지종을 알 수 없었기 때문에 일단은 군중에 이 소요된 것을 일단 무마시키고 사태의 실상을 알고자 하여서 바울을 채찍질 하려고 합니다. 당시의 채찍은요, 로마 사람들에게는 안 그렇지만 로마 이외의 사람들에게 하는 채찍질은요, 채찍 끝에 쇳조각이나 뼈조각을 달아가지고 그 가죽끈 끝에 해가지고 후려치는데, 이거 맞고요 죽거나 아니면 병신이 되는 게 태반이었습니다. 그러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바울이 자기가 로마 시민권자라는 사실을 내세워서 채찍 맞을 위기를 모면합니다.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에서 정식으로 자신을 변론할 수 있는 기회를 얻습니다. 당시 로마법에 따르면 노예나 비로마인이 죄인으로 잡힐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채찍질을 당하면서 신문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비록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그 죄의 형벌이 확정되기까지는 그 어떤 가혹 행위도 받지 않을 권리가 있었어요. 그런데 만일 이 법을 어기는 자가 있다면 그는 중한 벌을 면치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본문의 천부장이 바울을 결박한 이유로 인해 두려워한 것이 바로 이러한 당시의 상황 때문에 그랬, 그랬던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권리를 적절하게 활용해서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근데 바울은요, 늘 이런 찬스를 썼던 사람 아니에요. 박해받을 거 다 받았어요. 감옥에 갇히기까지 이런 신분 드러내지 않고 그런 거 다 받았습니다. 바울이 단순히 육체적 고통을 피하기 위해서 자신의 신분을 밝힌 게 아니었어요. 바울은 이 지나온 발자취를 보면은 고통을 피하기 위한 흔적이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오히려 복음을 위해서 고통을 수도 없이 받아왔습니다. 고통도 개의치 않고 복음을 위해서라면 어디든 마다하지 않고 걸어 들어간 사람이었습니다. 즉 본문에서 바울이 로마 시민권을 이용하여서 그 위기를 모면한 것은 무엇이냐? 바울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었더라는 거죠. 복음을 위해서 그 찬스를 사용했더라는 거죠. 이유 없는 채찍질을 모면하여서 자신의 육체를 보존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로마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그 사명을 더 충실히 감당하기 위해서 이 순간 그 찬스를 사용했더라는 거예요. 복음 전도자는, 하나님의 사람은 이처럼 물러설 때와 나설 때를 잘 판단할 줄 알아야 하고 모든 일과 행동이 복음의 유익을 줄 수 있도록 해야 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살아가는 삶의 이유와 목적이 무엇이냐? 바로 복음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붙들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달려갈 표대, 목적지 이렇게, 이렇게 표현을 했잖아요. 표대가 있으면 아무리 어려운 상황하고 극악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짊어지게 해주세요. 표대를 향하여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하나님 내게 힘을 주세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다시 회복하고 감당할 수 있고 그 표대를 마침내 붙들고 이룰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세요. 이런 힘이 생기는 거예요. 바울은 이처럼 자신을 위한 삶이 아니요 철저하게 복음을 위한 삶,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았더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주변의 좋은 여건보다 하나님 앞에서의 거듭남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주변 것들에 너무 의지하고 바라보고 뭐 그걸 이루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날마다 나 자신을 바라보면서 말씀 앞에서 내가 날마다 날마다 말씀에 의해서 변하고 있는가, 말씀에 의해서 내가 거듭나고 있는가, 여기에 집중하셔야 하는 거예요. 거듭나지 못하면 욕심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어제 회심하고 다 내려놨는데 하루 지나니까 어때요? 내려놓은 그대로 다 버려져 있던가요? 어느새 내 호주머니 나도 모르게 버려놨던 것도 일부가 조금씩 또 들어와 있어요. 그렇게 일주일 한 달을 살면 주머니가 빵빵하게 들어와서 어휴, 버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또 버리고 나도 모르게 또 주머니 빵 차게 되고 계속 이렇게 반복하는 것 같아요. 이 영적인 성숙함이란 이런 것을 고민 없이 느끼게 해주실 때 이걸 가차없이 버릴 수 있는 결단과 실천, 이게 성숙해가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매일 말씀으로 인해서 내가 거듭거듭 변하여 가기를 위해서 애쓰시기 바랍니다. 버려야 할 것인데 주머니에 들어온 게 뭐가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배설물처럼 여기고 버렸다고 했는데 이 말씀에 의하면 어때요? 아이, 똥인, 똥이어서 버렸는데 내 주머니 뭐예요? 다시 이 배설물을 주워 담고 있는 거예요. 개가 그 토한 것을 다시 먹는 것과 같은 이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으로 변하지 않으면 내 욕심을 계속 주워 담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가벼워야 돼요. 주워 담을수록 누릴수록 더 좋을 것 같잖아요. 어깨가 더 무겁습니다. 짓누르고 자유하지 못한 억압된 그 무언가로 인해서 우리가 고통하고 신음하더라는 것입니다. 종교적 열심만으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과 주변 사람들과 자신에게 해가 될 뿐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나의 공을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의 음성 들을 수 없습니다. 과연 그 열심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가? 아니면 빛난 나의 얼굴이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한 것인가? 나의 자존심을 위한 것인가? 혹시 자기중심적이고 자기 만족을 위한 신앙은 아닌가? 종교적 열심만 있던 것은 아닌가? 한번 짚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나아갈 때 여러분, 준비되어질 자세는 엎드려짐입니다. 완전히 굴복하세요. 하나님, 말씀하세요. 내가 받겠습니다. 내가 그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내 어떤 것도 꺾어버리고 이 시간 목숨이라도 꺾어버리고 하나님 완전히 엎드려지겠습니다. 이런 준비된 마음으로 나아가세요. 두렵고 떨림으로. 종교적 열심으로 보이지 마시고 진솔하게 하나님을 아빠 하고 부르면서 어린 아이와 같이 하나님 품에 꼭 안기시기 바랍니다. 이런 모습이 매번 예배 때마다 찬양 가운데, 기도 가운데, 말씀 가운데 나에게 나타나야 돼요. 우리가 회복할 것이 바로 이 어린 아이와 같이 이 순전한 모습입니다. 내 삶에 일어나는 일들을 오직 복음을 위해 계획하시고 일하시기 바랍니다. 내 안위와 나의, 나의 만족이 목적되는 거 아닙니다. 오직 복음이 목적이 되는 삶을 살아가셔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말씀 앞에 내가 거듭거듭 변하기 위해서 애쓰시고 종교적 열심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푯대를 향하여 나아가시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짐으로, 말씀 앞에 엎드려짐으로 준비되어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아빠 부르면서 이 순전한 그때의 그 여리여리하고 순전했던 그 영성을 다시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 삶에 일어난 일들 내가 누리고 유익, 이익 이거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 나라를 위해 계획하시고 목적으로 세우시고 이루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